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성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계단, 마인크래프트 계단만을 볼 겁니다. 일단은 오늘의 계단, 침대 계단입니다. 침대 계단이지만 왜 침대 계단일까요? 왜 침대 계단일까요? 침대 계단. 자, 일단은 침대 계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저는 마인크래프트라 플레이하고 있는 한 스티브. 스티브는 드디어 고수가 되어 지옥문을 만들고 지옥에서 농장을 피고 달 시티를 만들고 있었지만 갑자기 침대로다가 지옥에서 자고 싶어 침대를 설치해서 잤지만 폭발해 TNT로다가 터져 죽었다는 메시지가 떠고 죽었다. 그렇지만 침대가 TNT도 아닌데 왜 TNT에 터져 죽었다고 메시지가 떴을까요? 혹시 한 유저들이 지옥 맨 밑에다 TNT를 설치해놓고 가버린 테스트를 하다가 터져 죽은 게 아닐까요? 그렇지만 마인크래프트의 그 스티브는 땅을 팠지만 그냥 네더블럭이었습니다. 원래 평지에는 너무 커서 잘 TNT를 설치 못해 유저들이 못 설치하고 지옥에만 설치한 게 아닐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혹시 침대가 redstone로 원래부터 만들어졌다는 걸까요? 그렇지만 그 침대 계단, 오늘은 그렇지만 오늘 침대 계단이었죠. 그렇지만 침대 계단 아니 보트 계단.
보트 괴담은 이미 알으실 겁니다. 점프 점프 뛰다 보면은 높은 곳으로 떨어져 죽었다는 그런 메시지가 뜨고 죽었다는 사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지만 보트에 또 다른 괴담이 있었답니다. 그 보트에 또 다른 괴담, 참나무 괴담. 정나무로 만들어 보트를 타지만 그거는 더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한 스티브는 정글로 맵을 만들어서 했지만 플레이를 했지만 정글 지역으로 와줘서 플레이가 돼서 보트를 만들고 한번 탔지만 물에서 타고 있지만 갑자기 죽으면서 너무 높은 곳에서 떨어져 기반까지 떨어져가지고 죽었다는 메시지가 떴답니다. 그렇지만 원래는 정글나무 보트가 고장났던 사실이죠. 정글 지역은 지옥입니다. 정글에는 앵무새가 있죠? 그 앵무새가 또 다른 또 괴담이 있습니다. 앵무새는 무조건 지옥에 또 있는 가스트 소리도 흉내 내기도 시작하죠. 그리고 기본 주민 소리도 내기 시작하고, 그렇지만 더 특별한 앵무새가 살인, 앵무새가 플레이어를 죽인다는 사실이죠. 앵무새가 어떻게 플레이어를 죽이냐? 플레이어를 죽인다면 간단히 예를 들면 앵무새가 딱 서 있을 때 한 판 때리면은 두 판을 왼손으로 두 판을 때리면은 앵무새가 죽죠. 그러면은 깃털이 주죠. 그렇지만 앵무새 더 센 인간요. 앵무새는 모든 걸 다 이름으로 따라하죠. 그렇지만 앵무새는 무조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앵무새들은 날개가 다 빛나죠. 그런데 왜 죽었을 때마다 흰 털만 나왔을까요? 물론 제작자님이 곧 또 업데이트를 할 거지만 또 업데이트하면 또 다른 유망 존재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앵무새 완전하게 유망 존재라는 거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